어느 겨울날. 음, 우리 나이가 이제 백삼십구 살이 되려나? 무슨 소리? 나야말로 지금 백사십이거든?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은 누구야? 몰라. 으, 저는 백칠십 살이에요. 아, 무슨 소리? 나 백팔십오야. 내가 나이, 내, 내가 나이가 제일 많을걸? 백구십구. 나는 백구십삼. 저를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요? 몰픽스. 저의 나이는 이백칠십육이거든. 어, 내가 이백칠십일인데 이백칠십육? 세계 신기록이다. 돋보기. 내 나이는 열 살이래요. 빡! 거짓말. 내 나이는 이백십일입니다. 이백십일? 뭐 보통 평균 수명이 그 정도인데 평균 수명이 이백이십인데 늙어 터졌군요. 음, 쉬는 시간인데 난 관찰하기만 해야지. 또 또 또 또 또 또. 음, 피셔 대통령 거기서 뭐하고 있느냐? 아주 이상한 블록 녀석이 있어. 검정 블록 큐브. 아, 내가 옛날에 B였지만 이상한 큐브가 돼버렸어요. 저는 원래 이상했는데 미용사가 저를 잘생기게 만들어줬어요. 별이. 나는 별이지. 스타라고 하지. 이게 바로 별이 스타라고. 음, 어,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별아. 내, 내가 진짜 스타지. 응, 정사각형 주제. 퍽. 음, 이때까지는 아무 일이, 무슨 일도 일어날지 몰랐다. 음, 한창 수다 떨고 있는 중. 오후 두 시. 앵, 저게 뭐지? 커다란 물체가 내려오네? 비행선인가 봐. 그들은 그게 무엇인지 모르고 있어. 우와, 이쪽으로 떠있어.
뭐야 이거는? 중량 오십 킬로그램. 아, 이건 원자폭탄이라는 거야. 폭탄이지. 펑! 어! 이 엄청나게 큰 원자폭탄은 큐브 나, 마을을 모두 날려버렸다 하고 큐브의 도시에 있던 사람들은 행방불명도 있을 수 없었다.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됐고 우리는 탐험이나 하자. 우리는 우주 탐험이 목표잖아. 그래, 우주 대장과 함께. 우주의 대탐험 참 신기하군. 다음 화에 계속.